안녕하세요. 지샷의 김권수.
전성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비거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 프로님, 비거리 그렇게 많이 나신다면서요?
네. <laughs> 네.
네.
삼백 야드 좀 나갑니다.
아, 그러세요? 오늘 이 시간에는 비거리를 단 일 미터라도 더 늘릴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좋은 팁을 준비했으니까요. 한번 들어보시고 꼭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전 프로님, 부탁드릴게요.
네. 네. 어떻게 하면 비거리를 늘릴 수 있을까? 네. 대한 설명에 앞서서 쉬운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자, 이 공을 준비했는데요. 이 공이 클럽 헤드라고 생각하시고 이 손은 몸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돌려보겠습니다. 네. 손을 천천히 돌리니까 공도 천천히 돌아가죠. 손을 이렇게 빨리 돌려보겠습니다. 네. 공도 빠르게 돌아가죠. 즉, 몸통 회전이 빨라져야 곧 스윙 스피드도 빨라집니다. 스윙 스피드가 빨라지면 비거리도 당연히 늘어날 수가 있겠죠. 제가 한번 레슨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자, 평상시와 같이 백스윙을 올려주시고요. 네. 제가 벽이라고 생각하시고 저를 밀면서 회전을 해보세요.
네.
네, 그렇죠. 네. 이렇게 몸통이 회전해 줌으로써 팔이 자연스럽게 따라 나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단 주의해야 될 점은 너무 벽을 민다 생각하셔서 이렇게 머리가 따라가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네. 머리는 중심축에 잘 놔두시고 몸만 이렇게 밀면서 회전을 해주시면 팔은 자연적으로 따라 나옵니다. 네, 그런 같은 느낌으로 한번 공을 한번 쳐보시겠어요?
아, 제가 직접 한번 쳐볼까요?
아, 네. 느낌이 어떠십니까?
어, <laughs> 이제 가르쳐 주셨어요. 굉장히 좋은데요? 네. 평상시하고 틀리게 이 몸통을 이용해서 스윙을 하니까요. 굉장히 그 집약되고 축약돼서 공이 임팩트 되는 거를 제가 좀 몸소 좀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니, 전 프로님 거리 좀 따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 네. 괜히 알려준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 연습 방법을 집에서나 연습장에서도 할 수 있는 방법을 좀 팁을 좀 몇 가지 가르쳐 주시겠어요?
아, 있습니다. 네.
아,
옆, 옆에 있는 수건 좀 주시겠어요?
네.
네. 자, 집에 가면 이런 수건들은 다 있을 겁니다. 자, 이 수건을 뭐 문고리에 걸어주거나 혹은 뭐 가족에게 한번 잡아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자, 잡아주세요.
네. 네.
네. 자, 이렇게 잡았으면은 top 포지션에서 팔로만 잡아당기지 마시고 이렇게 팔로 잡아당겼을 때 힘과 몸을 이용해서 회전을 해주시면 네, 더 많은 힘을 가할 수가 있죠. 즉, 그래서 스피드가 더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런 연습을 통해서 잃어버린 비거리를 찾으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네.
네, 이렇게 자그마한 그 소도구를 이용해서 연습을 하면은 여러분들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집에서나 혹은 연습장에서 수건을 이용해서 어, 바디 스윙, 즉 몸통 스윙을 연습하시면요, 보다 먼 비거리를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